ESPN 등 여러 유럽 축구 전문 매체들에서 놀라운 소식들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EPL의 뉴캐슬, 맨시티 등의 대형 클럽들이 손흥민, 황희찬, 이강인, 조규성 등 이번 월드컵에서 두각을 보인 선수들을 이번 겨울 이적 시장에서 영입할 의사를 보이고 있는데요. 특히 네이마르가 한 한국 선수에게 특별한 방식으로 평가를 해 유럽 명문 구단 스카우터들이 바쁘게 움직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너무 많으니 순서대로 차근차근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손흥민과 황희찬의 소식부터 보겠습니다. 빈살만 왕세자가 소유하고 있는 EPL에 뉴캐슬이 이번 겨울 이적 시장에서 손흥민과 황희찬을 동시에 영입할 예정이라고 하죠. 이를 위해 뉴캐슬 측은 1,800억 원에 달하는 천문학적인 금액을 토트넘과 울버햄튼에게 제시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현재 뉴캐슬의 단장인 댄 애슈워스는 월드컵 중에 이 소식을 발표한 이유와 이 둘을 동시에 영입하려는 이유에 대해 밝혔습니다. 뉴캐슬 유나이티드는 작년에 빈살만에게 매각된 이후 오일머니에 기반한 적극적인 투자로 단 1년 만에 EPL 상위권에 이름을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이번 시즌도 시즌 3위로 전통 강호인 아스날과 맨시티의 뒤를 이어 챔피언스리그 진출권에 들어가 있죠. 맨시티를 제외하곤 유일하게 토트넘 레비 회장이 요구한 손흥민의 1,300억 원을 지불할 수 있는 유일한 팀이기도 한데요. 빈살만이 운영하는 투자기금 PIF의 총재이자 뉴캐슬의 회장인 야시르 알루마야는 이번 겨울 이적 시장에서 한국인 2명의 영입을 대대적으로 공표했죠. 대다수 매체는 손흥민과 김민재로 추정했지만 손흥민과 황희찬으로 추려지는 분위기인데요. 현재 뉴캐슬은 실점이 매우 낮아 수비면에서는 문제가 전혀 없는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공격진이 리그 우승권답지 않아 답답함을 느끼는 팬들이 많은데요. 뉴캐슬의 소식통인 올리버 데번스 기자는 영국 데일리 메일을 통해 뉴캐슬의 두 번째 변화를 예고했습니다. 그는 생막시맹, 이사크 등 네임밸류가 확실한 공격수들을 영입했지만 뉴캐슬 팬들의 빈축을 사고 있다. 손흥민과 황희찬은 공격지의 스피드와 골 결정력을 더해줄 탁월한 실력자들이며 뉴캐슬은 한국 대표팀 공격진이 보여주었다라고 보도했습니다. 특히 BT스포츠의 축구평론가로 활동 중인 리오 퍼디난드는 황희찬의 능력이 울버햄튼의 전술에 맞지 않다고 주장했습니다. 황희찬은 이번 포르투갈전에서 우수한 골 결정력을 보여줬지만 그의 진짜 재능은 미친 듯한 가속력에 있다. 울버햄튼은 천천히 공격을 풀어나가는 스타일인데 황희찬은 역습에 특화된 스페셜리스트여서 서로 어울리지 않다고 평가했습니다. 실제로 스카이스포츠의 분석에 따르면 황희찬은 시속 33.3km에 달하는 속도로 음바페의 32.4km보다 빠른 속도로 뉴캐슬의 역습 전술에 매우 어울릴 것이라는 게 뉴캐슬의 판단입니다.
그리고 손흥민은 뉴캐슬에게 악몽과도 같습니다. 작년 10월 알루마얀 회장이 구단 인수 이후 열린 토트넘 뉴캐슬전에서 2대3으로 완패했는데요. 당시 손흥민이 결승골로 승리를 확정지었으며 1골 1어시스트로 경기 내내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지난 4월엔 5대1로 대승을 거두며 다시 한번 손흥민에게 무너지는 팀을 지켜봐야만 했습니다. 이번 겨울 이적 시장이라는 천금 같은 기회가 왔는데 뉴캐슬이 이를 놓칠 리 없겠죠. 이에 손케 듀오를 놓치고 싶지 않은 토트넘의 레비 회장이 어떻게 나올지도 귀추가 주목되고 있는데요. 토트넘의 마스코트로 자리 잡은 손케 듀오는 오래전부터 많은 클럽들의 러브콜을 받아왔습니다. 풋볼런던 기자 앨러스데어 골드는 최근 리버풀에서 손흥민에 대한 관심이 굉장했으며 지난 시즌 토트넘이 챔피언스리그에 진출하지 못했다면 손흥민의 영입을 추진했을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그리고 작년 여름 이적 시장에서 맨시티로 가고 싶어하던 해리케인을 붙잡기 위해 협상 테이블 자체를 거부하던 것처럼 손흥민을 붙잡기 위해 어떤 거래도 응하지 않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다음으로 이강인 선수도 유럽 구단들의 연락이 끊이지 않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또 뉴캐슬의 이름이 눈에 띄고 있습니다. 스페인 마르카와 피차에스에 따르면 뉴캐슬이 이강인 영입에 관심을 보이고 있다고 전했는데요. 빠르면 당장 다음 달인 내년 1월에 이적 시장에서 이강인을 데려오기 위해 움직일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해외 시장 진출 1년 만에 EPL에서 뛸 수도 있다는 것이죠. 뉴캐슬은 옵션이 많지 않은 중원이 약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시즌 초반 존조 쉘비 등 주축 선수들이 부상까지 당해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특히 창의적인 미드필더가 부족한데 이 약점을 메우기에 이강인만한 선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확신을 가지고 움직이는 데는 월드컵에서 보여준 이강인의 활약이 큰 역할을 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스페인 피차에스는 에디 하우 뉴캐슬 감독이 스쿼드에 추가할 수 있는 재능을 평가하기 위해 카타르 월드컵을 면밀히 주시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우루과이전에 교체로 출전해 15분만 뛰었음에도 2개의 키패스, 패스 성공률 90%를 찍었고 가나와의 경기에서도 교체 투입돼 1분 만에 어시스트를 기록하는 등 실력이 입증되었으니 머뭇거릴 이유가 없다는 것이죠. 그리고 현재 소속되어 있는 마요르카에서도 뛰어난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리그 14경기에서 2골 3도움을 기록 중이며 상황에 따라 포워드, 미드필더, 윙어까지 다양한 포지션을 소화하고 있고 194cm 장신 포워드 베다트 무리키와 함께 마요르카의 핵심 전력으로 자리 잡은 지 오래입니다. 영국 더하드 태클에서는 이강인은 뛰어난 개인기와 좁은 공간에서의 탈압박 등 플레이 스타일이 다비드 실바, 베르나르두 실바와 닮았다. 왼발을 사용하는 창의적인 미드필더이며 이강인은 아직 21세밖에 되지 않았다.
장기적으로 뉴캐슬의 핵심 선수로 성장할 잠재력을 갖췄다고 밝히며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현재 이강인의 몸값은 1,500만 유로에서 1,700만 유로로 평가받고 있으며 계약은 2025년까지입니다. 물론 이적료가 더 높아질 수도 있지만 뉴캐슬의 재정 상황에 문제가 되진 않겠죠. 영국 더선은 이강인의 재능에 비하자면 모든 구단이 선뜻 지불할 만한 금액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이러한 평가를 증명이라도 하듯 16강 브라질전 경기가 끝난 후 네이마르가 이강인에게 유니폼을 교환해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유니폼 교환 자체가 상대 선수에 대한 존중이 담겨 있죠. 이런 네이마르의 유니폼 교환 요청은 이강인에 대한 가능성과 모두가 지켜볼 만한 선수라는 것을 행동을 통해 평가한 것입니다. 해당 장면으로 인해 이강인은 축구계에서 더욱 주목받고 있으며 더 많은 영입 제안이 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빠른 이적설이 돌고 있지만 아직 확신하기엔 이르죠. 이강인에게 정말 좋은 기회와 멋진 선택지가 주어진 것만은 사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나전에서 한국 역사상 첫 멀티골을 넣는 등 월드컵 기간 동안 빼어난 활약을 펼친 조규성도 첫 유럽 무대 진출의 기회를 잡았다고 하는데요. 독일 도르트문트, 프랑스 스타드렌, 스페인 발렌시아 등 많은 구단이 영입 경쟁에 뛰어들었다는 보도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물론 이적하게 된다면 첫 유럽리그 진출이기 때문에 신뢰도를 가늠하긴 어렵지만 월드컵에서 보여준 퍼포먼스를 고려하면 충분히 이해할 만한 상황이죠. 많은 구단 중에서 특히 발렌시아가 조규성을 영입하겠다는 강한 의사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발렌시아는 지난 시즌 이강인을 이적료 한 푼 받지 않고 마요르카에 내준 실수를 저질렀기 때문인데요. 당시 발렌시아는 레알 바야돌리드에서 안드레를 영입하기 위해 구단 유스팀에서 성장한 최고의 유망주 중 한 명으로 꼽히던 이강인을 내어주고 안드레를 850만 유로에 5년 계약을 했습니다. 그러나 안드레는 백업 스트라이커로 뛰면서 올 시즌 11경기 한 골에 그치며 기대를 훨씬 못 미치고 있는 반면 이강인은 이번 시즌 2골 3어시스트로 마요르카의 핵심 공격수로 자리매김해 있죠. 발렌시아는 팬들에게 이강인을 이적시킨 건 용납할 수 없는 실수라는 비난까지 들어야만 했습니다. 스페인 발렌시아 지역 매체 엘데스마르케는 발렌시아의 구단주 피터림은 이강인을 놓친 것과 같은 실수를 저지르지 않을 계획이다. 수뇌부에게 조규성의 영입을 지시했다고 밝히며 한국은 2대3으로 패했지만 조규성은 다른 선수들보다 더 높은 수준임을 입증했고 젠나로 가투소 감독과 발렌시아 구단의 관심을 끌고 있다라고 보도했습니다. 특히 대회 시작 전 3만 명이던 팔로워 수가 200만 명을 넘겼을 정도로 뛰어난 스타성을 지니고 있어 구단 마케팅에 있어서도 상당히 매력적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지난 7일 금이환양하며 입국한 대표팀 인터뷰에서 조규성 선수도 유럽 진출에 대한 의지를 밝혔는데요.
그는 세계 무대에서 싸울 자신의 무기로 공중볼 경합과 몸싸움을 꼽으며 상대편과 해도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이런 부분을 더 발전시키면 더 경쟁력을 가질 수 있을 것 같다고 인터뷰했습니다. 그리고 김민재도 나폴리에서 꾸준히 우수한 실적을 보여왔기에 겨울 시장에서 거액의 이적료와 함께 레알 마드리드, 유벤투스 등 최정상권 팀들로 갈 수도 있다는 보도가 나오고 있는데요. 김민재는 우루과이전에서 허벅지 근육 부상을 입었음에도 철벽 같은 수비를 선보이며 주가가 더욱 치솟고 있죠. 현지 유력 언론 우조구는 지난 5일 나폴리가 안토니오 실바를 김민재의 대체자로 주시하고 있다며 안토니오가 내년 1월 나폴리를 떠날 가능성이 있는 김민재의 빈자리를 채울 것으로 보인다고 보도했습니다. 김민재는 내년 여름 이적 시장 초반 보름간의 바이아웃 기간을 둔 것으로 알려졌는데 우조구는 더 나아가 김민재가 올 겨울 다른 팀으로 가는 거 아니냐는 얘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이죠. 선수들의 월드컵이 끝을 향해 달려가는 가운데 각국의 구단들은 겨울 이적 시장이라는 포스트 월드컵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많은 한국 선수들의 영입이 예상되는 가운데 구단들의 행보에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